여러분, 지금 이 순간 대한민국 럭셔리 세단의 판도를 바꾸려는 새로운 주인공이 등장했습니다. 바로 이천이십육 년형 기아 케이나인입니다. 기아의 플래그십 모델이자 브랜드의 품격과 기술력을 모두 담아낸 이 모델은 과연 벤츠, 비엠더블유, 아우디와 같은 글로벌 럭셔리 브랜드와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을까요? 오늘 오토카존에서는 여러분과 함께 이천이십육 기아 케이나인 위 외관, 성능, 실내, 그리고 가격까지 세세하게 살펴보면서 이 차가 어떤 가치를 제공하는지 깊이 있는 리뷰를 시작하겠습니다. 처음 마주하는 이천이십육 케이나인 위 외관은 한마디로 품격 있는 자신감입니다. 전면부는 기아의 새로운 디자인 철학인 Opposite United를 진화시킨 형태로 웅장하면서도 섬세합니다. 대형 타이거 페이스 그릴은 기존보다 한층 넓고 입체감 있게 다듬어졌으며 크리스탈 같은 엘이디 헤드램프는 마치 예술작품처럼 정교하게 빛을 발합니다. 특히 헤드램프 내부의 주간주행등 패턴은 미래지향적인 이미지를 강조하면서도 케이나인만의 고급스러운 디테일을 보여줍니다. 측면으로 이어지는 라인은 길게 뻗은 휠베이스 덕분에 더욱 여유롭고 안정감 있으며 이십일 인치 다이아몬드 컷 휠은 차량 전체의 고급스러움을 완성합니다. 후면부는 단정하면서도 세련된 느낌을 살렸습니다. 얇고 길게 이어진 리어 램프는 최신 트렌드와 기아만의 독창적인 아이덴티티를 함께 담아냈고 듀얼 머플러 팁은 은은한 크롬 장식으로 마무리되어 고급 세단의 품격을 한층 더해줍니다. 성능을 살펴보면 이천이십육 기아 케이나인은 단순히 럭셔리함에만 머무르지 않습니다. 새로운 삼 점 오 리터 twin turbo 브이식스 엔진은 최고 출력 사백이십 마력, 최대 토크 오십육 킬로그램 엠이 강력한 성능을 발휘합니다. 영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 가속은 단 사 점 구 초에 불과하며 이는 유럽의 대표적인 럭셔리 세단과 비교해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또한 기아는 최신 전동화 트렌드를 반영해 케이나인 하이브리드 모델을 함께 선보였는데 이 점 오 리터 터보 엔진과 전기 모터를 결합하여 시스템 합산 출력 삼백팔십 마력, 탁월한 연비 효율과 함께 부드럽고 조용한 주행 감각을 제공합니다. 이 하이브리드 모델은 특히 도심 주행에서의 효율성과 정숙성이 돋보이며 전기 모드로만 최대 육십 킬로미터까지 주행할 수 있어 환경 친화적인 선택. 여러분, 지금 이 순간 대한민국 럭셔리 세단의 판도를 바꾸려는 새로운 주인공이 등장했습니다. 바로 이천이십육 년형 기아 케이나인입니다. 기아의 플래그십 모델이자 브랜드의 품격과 기술력을 모두 담아낸 이 모델은 과연 벤츠, 비엠더블유, 아우디와 같은 글로벌 럭셔리 브랜드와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을까요? 오늘 오토카존에서는 여러분과 함께 이천이십육 기아 케이나인 위 외관, 성능, 실내, 그리고 가격까지 세세하게 살펴보면서 이 차가 어떤 가치를 제공하는지 깊이 있는 리뷰를 시작하겠습니다. 처음 마주하는 이천이십육 케이나인 위 외관은 한마디로 품격 있는 자신감입니다. 전면부는 기아의 새로운 디자인 철학인 Opposite United를 진화시킨 형태로 웅장하면서도 섬세합니다.
대형 tiger face 그릴은 기존보다 한층 넓고 입체감 있게 다듬어졌으며 크리스탈 같은 엘이디 헤드램프는 마치 예술작품처럼 정교하게 빛을 발합니다. 특히 헤드램프 내부의 주간주행등 패턴은 미래지향적인 이미지를 강조하면서도 케이나인만의 고급스러운 디테일을 보여줍니다. 측면으로 이어지는 라인은 길게 뻗은 휠베이스 덕분에 더욱 여유롭고 안정감 있으며 이십일 인치 다이아몬드 컷 휠은 차량 전체의 고급스러움을 완성합니다. 후면부는 단정하면서도 세련된 느낌을 살렸습니다. 얇고 길게 이어진 리어 램프는 최신 트렌드와 기아만의 독창적인 아이덴티티를 함께 담아냈고 듀얼 머플러 팁은 은은한 크롬 장식으로 마무리되어 고급 세단의 품격을 한층 더해줍니다. 성능을 살펴보면 이천이십육 기아 케이나인은 단순히 럭셔리함에만 머무르지 않습니다. 새로운 삼 점 오 리터 twin turbo 브이식스 엔진은 최고 출력 사백이십 마력, 최대 토크 오십육 킬로그램 엠이 강력한 성능을 발휘합니다. 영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 가속은 단 사 점 구 초에 불과하며 이는 유럽의 대표적인 럭셔리 세단과 비교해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또한 기아는 최신 전동화 트렌드를 반영해 케이나인 하이브리드 모델을 함께 선보였는데 이 점 오 리터 터보 엔진과 전기 모터를 결합하여 시스템 합산 출력 삼백팔십 마력, 탁월한 연비 효율과 함께 부드럽고 조용한 주행 감각을 제공합니다. 이 하이브리드 모델은 특히 도심 주행에서의 효율성과 정숙성이 돋보이며 전기 모드로만 최대 육십 킬로미터까지 주행할 수 있어 환경 친화적인 선택. 여러분, 지금 이 순간 대한민국 럭셔리 세단의 판도를 바꾸려는 새로운 주인공이 등장했습니다. 바로 이천이십육 년형 기아 케이나인입니다. 기아의 플래그십 모델이자 브랜드의 품격과 기술력을 모두 담아낸 이 모델은 과연 벤츠, 비엠더블유, 아우디와 같은 글로벌 럭셔리 브랜드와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을까요? 오늘 오토카존에서는 여러분과 함께 이천이십육 기아 케이나인 위 외관, 성능, 실내, 그리고 가격까지 세세하게 살펴보면서 이 차가 어떤 가치를 제공하는지 깊이 있는 리뷰를 시작하겠습니다. 처음 마주하는 이천이십육 케이나인 위 외관은 한마디로 품격 있는 자신감입니다. 전면부는 기아의 새로운 디자인 철학인 Opposite United를 진화시킨 형태로 웅장하면서도 섬세합니다. 대형 tiger face 그릴은 기존보다 한층 넓고 입체감 있게 다듬어졌으며 크리스탈 같은 엘이디 헤드램프는 마치 예술작품처럼 정교하게 빛을 발합니다. 특히 헤드램프 내부의 주간주행등 패턴은 미래지향적인 이미지를 강조하면서도 케이나인만의 고급스러운 디테일을 보여줍니다. 측면으로